썸녀 혹은 여친 앞에서 부르기 좋은 남자 노래 다섯 곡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
늘 널 생각해.
첫 번째, 원모어 찬스의 널 생각해. 이 노래는 예쁜 가사와 함께 높지 않은 멜로디와 적당한 리듬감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부를 수 있는 노래예요.
나랑 별 보러 가지.
두 번째, 적재의 별 보러 가자. 이 노래 역시 부드러운 멜로디와 높지 않은 음정으로 어떤 목소리에도 잘 어울리는 노래예요.
내 곁에 있어.
세 번째, 정준일의 안아줘. 이 노래는 잔잔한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를 가지고 있어서 가사에 집중해서 부르면 상대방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예요.
오직 너에게만
네 번째, 십 센티미터의 폰서트. 이 노래는 통통 튀는 밝은 멜로디와 귀여운 가사로 이루어져 있지만 십 센티미터 특유의 목소리와 창법으로 미성이거나 목소리 톤이 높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노래예요.
그렇게 노래
다섯 번째, 장범준의 노래방에서. 이 노래는 음이 높지 않고 잔잔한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지만 장범준 특유의 진성과 가성을 왔다 갔다 하는 창법으로 두 소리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노래예요.